우리가 나가서 많이 벌어야 나라에다 많이 바칠 거 아니에요. 그 생각을 못 하는 거죠.
그쵸? 어.
예. 그러나 그 옷 입고 3일만 이러면 다 깨진 옷인데 그 나가보면 이 나달라더래요. 이 북한의 부모들이나 가족들이 보면 다 울 것이다. 할 말은 많아요. 많고 한데, 제가 저희 동생 지금 중국에 살고 있거든요.
오, 여동생.
예, 동생이 예, 12년 만에 찾았어요.
예. 12년 만에.
네네.
이번에 찾은 거예요?
제가 찾은 지 19년도에 찾았어요.
예.
19년도에 찾아서 그때 한번 만나 뵙고 이번에 한번 또 가서 만나 뵀어요. 만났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제가 동생이 그 고난의 음식이 너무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러니까 90년대 중후반 때.
그렇죠. 근데 동생이 그때까지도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때. 어.
근데 2000년도 넘어서면서 너무 힘들게 살은 거예요.
그때 막 북한에 막 시장이 들어오면서 뭔가 이게 막 그 대혼란이 오던 시기예요.
네. 네.
아사자가 생기고 고난행군 막 이러면서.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어.
동생이 너무 힘들게 살 때 제가 러시아 갔다 와서도 많이 돈 못 줬어요. 저도 가족이 있으니까.
그리고 1800달러를 가족 친척 다 나눠야 되는데 어디 동생을 많이 줘요.
네. 네. 그러니까 다 골고루 줬거든요. 더 누구 더 준다던 것도 없이. 그 막내 동생이 좀 더 힘들게 살아서 제가 조금 더 줬어요.
어.
예, 남보다 정말 뭐 10만원도 더 줬거든요.
어.
10,000원에도 더 줬는데 그때 당시 너무 힘들게 살다 나니까 그 남편이, 동생 남편이 매부죠.
음.
천하의 매부인데, 그때 당시 이 소를 깠어요. 예, 예, 소를 잡아먹은 거예요.
북한에서 소를.
근데 저도, 예, 그렇죠.
얼마나 배고프면 그랬을까.
제가 그때 당시에 그 소 잡은 것도 몰랐거든요.
근데 북한에서 소 잡으면 총살이잖아.
네, 근데 그 제가 러시아 갔을 때 그 한 일이에요. 네, 러시아 갔을 때.
야,
그래서 그 동생이, 그 남편이 내가 귀국하니까 교도소가 있더라고요.
음, 야, 음,
소 잡은 죄로. 그러다 보니까 동생이 너무 면회도 갈 형편도 못 돼요. 솔직히. 예, 너무하다 펑펑 한 킬로 싸가지고 제 아둘인데 그걸 아들한테 먹이기도 힘든데 면회를 어떻게 가요?
음, 음.
예.
감옥에 있는 사람들도 감옥에서도 밥 안 나오고.
나 밥 나와도 거기 뭐 조금 나오잖아요.
어, 예, 예,
감옥은. 그거는 면회도 가야 되는데 면회 갈 돈 어디 있어요?
어, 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면회도 가지 못하다 보니까 그 저 매부가 그 교도소에 사망했거든요.
그러니까 교도소 북한에서 감옥 간 사람은 거의 다 못 돌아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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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동생은 이제는 더 할 길이 없다.
어, 어,
그러니까 자기도 힘드니까. 그때 당시는 중국에 친척이 있어서 좀 보내려고 했어요.
예,
중국에 친척이 있어서 보내려고 했는데, 아, 그때 당시는 안 가겠다 하더라고요.
어,
근데 훗날에 저희한테 저희가 좀 이렇게 뭐 조금 살았어요.
음,
조금 살았는데, 좀 뭐 오빠한테 무슨 배신감 느꼈겠어요.
음, 그냥,
우리 와이프한테 배신감 느끼고 우리 몰래 중국을 굴 간 거예요.
음,
그냥 아들을 그냥 놔두고 간 거예요. 자기만 살겠다고. 예.
근데 마음은 안 그랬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저도 갔을 때는 제가 엄청 미워했거든요. 그래도 그때 당시에 아가, 큰 애가 7살 됐나?
애들이 몇 살이었어요? 아우,
큰 애가 7살 되고 그 밑에 애가 5살 됐거든요.
아우.
예.
그러면 저 혼자 살겠다 간 건 아닌 것 같고 아마 피눈물 흘렸겠지.
어떤 뭐 갔다 올, 예.
갔다 올 생각도 하면서. 응, 응,
그랬겠지, 아무래도. 근데 제가 엄청 미워했어요. 그때 당시.
음.
그래서 저희, 나도 가는 거도 가는 건데, 근데 우리한테 주소를 좀 알려주고 가면 안 되나.
그래서 네 자식을, 음, 그치.
지금은 제가 물어보니까 우리 형님한테 너무 괘씸해서 자기 알려주고 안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좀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 못 줬으니까. 그걸 배신감 느끼고 지금 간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 안 어떡하겠어요. 그럼 그런 어린 아들은.
예, 어,
그 어린 아들을 제가 데리고 있었는데 그 작은 아는 애육원을 보냈어요.
아휴, 어, 어, 어,
그때 당시 우리가 둘 다 못 키우니까 그날 우리가 데리고 있었거든요. 그날을 데리고 있었는데 야가 좀 우리도 좀 이렇게 금속 밀수를 좀 했어요. 청진 달리기 하면서 청진 가서 동이람이 무슨 뭐 바나디움이요, 무슨 뭐 니켈이요 이런 거 좀 게다가 밀수하고 그 청진 식품차가 그때 다녔거든요.
예, 금속, 예, 어,
그래서 그 밀수도 하고 청진 달리기를 이렇게 좀 했는데 금속을 우리 이 사물함에다 계속 좀 여놓으면 금속이 조금 조금 없어지는 거야.
어, 어, 요거 밀수 좀 해야 되는데.
네, 집에서. 그 돈 만들어야 되잖아요.
어, <laughs>
그래서 보니까 야가 지금 집에서 뭐 못 먹인 것도 아닌데, 내 동생 아라고 내 못 먹인 것도 아니에요, 솔직히. 예.
그래도 늘 한참 잘, 그치.
그래도 배고프겠지. 예, 배고프겠지, 아가.
응, 아유,
그걸 게다가 또, 그 7살짜리가 가서 나다 막 팔아먹고 막 그랬어. 동을.
야,
그래, 또 추적했어.
추적했구나.
추적해서 <laughs> 가보니까 그 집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서 구워주고 빵 받아 먹은 거야. 아, 어떡하겠어요, 그거.
음,
그래서 마음 한켠으로 마음 아팠는데 어느 땐가 집에 나간 거야, 아가.
아, 아가. 음. 아야.
집에 나가서 해바라 다 치는 거 우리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어느 땐가 내가 자전거 타고 가는데 그 성봉국수집이라고 있었어요.
음.
성봉국수집이라 보면 그 대호시청 강이랑 있었는데 거기에 다리 밑에 가르판 거야. 아이고 나이스! 그만 거야. 저는 상상도 못해서 탄광 사람도 그렇게 새까마지 않을 거야.
거지? 한마디로 거진 거지.
거진 거죠.
아,
얼굴 너무 새까만. 근데 다리가 얼었어.
아, 아,
다리가 얼었더라고요.
아.
근데 다리가 얼었는데 제가 그때 당시는 저도 몰랐어요. 병원에서 저희를 찾더라고요.
음,
야, 아가 그래도 말한 것 같아요.
음,
병원에서 찾아서 가니까 이제 그 동생 아지 다리 발뒤축이 썩은 걸 저거 봤는데 한 이만큼 깊더라고요.
음.
이만큼 쑥 들어. 살이 하나도 없는 거야. 뼈 보는 거야. 이 발뒤축이. 뼈가 보이더라고요. 병원에서 지금 냄새 나니까 야를 못 데리고 있는 거야. 썩어서. 발뒤축이 썩었으니까 냄새가 엄청 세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병원에 데려갔네.
그 지나가던 사람들 어디에 데려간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데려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 애를 집에다 데리고 왔어.
아, 그래서, 음, 네, 어,
집에다 데려왔는데 집에서도 냄새 안 나죠.
네, 어.
엄청나죠. 그럼 와이프 막 야단치지. 아를 왜 데려왔는가고.
근데 그때는 내 가족 친척인데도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예.
제대하고 이렇게 왔는데 우리 집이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오빠네 아들이 점심마다 밥 먹으러 오는 거야.
예.
근데 네.
그러니까 그때 다 먹고 살기 힘들 때인데.
우리 한 끼 한 끼 지금 정말 밥 숟가락을 이렇게 헤매서 먹어야 되는데 조카가 막 들어오면 속으로 그래요. 아, 저놈 자식은 자기 집 가서 먹지. 왜 자꾸 할머니 집 오는 거야, 속으로. 그러니까 그때는 야, 밥그릇 밑에서 인심이 난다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내 새끼 내가 살기 바빠 죽겠는데, 그죠?
네.
그러니까 아마 그때 그 와이프 되시는 분도 아마 미웠을 것 같아.
그 10분 저도 늘 해야 돼요. 근데 어느 땐가 아, 저도 뭐 일 다니니까, 일 다니고 하니까, 그때 당시 제가 국경초소 다녔어요.
음,
예, 이제 지금 그때 말하면 떼뚜 초소라가 있죠.
네.
떼뚜 초소.
음. <laughs>
예, 국경초소 이 직원들 보고 떼뚜, 떼뚜 했거든요.
어,
예, 그래 그 초소에 제가 한 3년 다녔거든요.
예.
3년. 뭐, 초소라는 게 뭐, 밀수, 밀매하는 사람들, 단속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우리는
집에서는 금성 밀수하는데.
그렇죠. 쟤 하면서 막 단속하는 거지.
어. 아,
저도 제가 무슨 보안원입니까? 무슨 보연입니까?
그쵸.
아무것도 아닌데, 일반 사람인데, 예, 시당 그 민방위부에서 조직된 거예요.
어,
예, 그래 거기서 한 3년 제가 일했거든요.
계급적 토대는 확실히 좋으셨네.
예, 아, 그래서 거기서 일했는데, 어쨌든 그 아가 어느 때가 집에서 죽은 거야.
<laughs> 어. 아,
그래서 그걸 제가 일하면서 그랬으니까 초소 사람들 데리고 가서 장례식 했죠. 장례식은 뭐 할 게 뭐 어디 있어요. 상 차릴 것도 없고.
그냥 땅 파고.
그래서 그냥 아니죠. 이렇게 옷을 대체 입혀가지고 차 있습니까? 무엇입니까? 구루마에다 실어서.
음,
예, 구루마에다 실어서 우리 초소 사람들이 세 명이서 끌고 꽃동질 한 데 가서 거기 가서 묻었죠.
음.
그다음에 물어보니까 어떻게 묻었나 하는 거 물어보니까 예, 땅 겨울이니까 땅 못 파잖아요. 그러니까 돌에다가 돌을 해치고 그다음 묘역후 돌을 이렇게 막 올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근데 그때 가지고 가보지는 못했어요. 나를 오지 말라 하더라고요. 자꾸 초소 사람들이 조카가 이렇게 죽었는데 오지 말고 있으라고 자기네가 다 하겠으니까 초소 자기네가 다 가서 다 했거든요.
마음 아플까 봐. 음.
근데 그때 이제 당시에 그 처소 저 있으면서도 우리도 또 잘못한 일도 좀 많았거든요. 처소 있으면서 그 사람 이렇게 죽는 사건이 한번 벌어진 것도 있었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지금 큰애는 그렇게 하늘나라로 갔고, 애육원에 4살짜리, 5살짜리는 애육원으로 못 찾고.
네. 지금 찾지 못했어요. 지금. 네, 그 동생이 지금 중국에 있다가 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엄마는 지금 중국에서 있는데 12년 만에 찾았고.
예, 예. 예, 저 방 찾은 거죠.
그래도 엄마가 애들 많이 그리워하죠. 애들 소리 하죠.
그렇죠. 아무래도 엄청 근데는 그 죽은 날을, 큰 날을 더 그리워하죠.
음.
근데 내가 중국 갔을 때 말 못했어요. 이렇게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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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럼 북한에서 뭐 지금 러시아도 갔다 오시고 군대도 갔다 오시고 또 어떤 직업 하셨을까요?
아, 제가 좀 이렇게 음악을 좀 하다 나니까, 예, 네, 예,
이야, 제가 아까 목소리 딱 들을 때요. 성악하셨나?
예, 조금 했어요.
맞죠? 네.
조금, 조금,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그 또 러시아 벌목도 하다 오셨고 북한에선 또 북한에게도 충성가요를 부르셨을 거 아닙니까?
네. 거의 그렇죠? 네.
기억에 남는 음악 있나요?
아, 많죠.
네, 어떻게 좀 한 번만 해주시면.
예. 아, 한 소절만 할까요?
네, 두 소절.
많이 하지 말고.
네.
아, 이제는 오히려 다 잊어먹는 게 사실 좋은데, 또 이게 아니, 생각 안 나요, 저는.
근데 자꾸 생각나죠? 안 나요?
예, 예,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죠? 그래도 해보자요.
예. 아, 그때 당시 제가 좀 그래도 노래를 좋아했던 노래도 있어요.
예, 좋아했던 노래 좋습니다.
예, 예. 어머니 목소리란 노래를 한번 조금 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예.
네, 제 가사가 좀 가물가물해서 실수 좀 할 수 있는데 막 붙여서 하겠어요.
예.
일단, 네. 사랑에 젖어 있는 어머니의 목소리 언제나 들을수록 아 정다워 그 곁에 있어도 멀리 있다 해도 우리 당의 그 목소리 아 뜨거워. 이상입니다.
우리 당이 나쁜 놈이네요.
아유. 네, 제가 마음속으로는 옛날에는 좋아하는데 지금은 너무 안 좋아요. 아이고, 제가 오죽했으면 여기 왔겠어요.
사실 노래 처음 다 들을 때에는 너무 잘한다 그랬는데 우리 당의 목소리 나오니까 배신감과 이 마음속에 울분이 나와요.
네. 네. 배신감 들죠? 네. 아, 그래요? 와, 참 저도 그래요.
그죠?
근데 참 참아야죠. 참아야죠.
<laughs> 참아야죠.
예. 예.